미국 11월 소비자 물가지수 6.8%, 39년 만에 최고치. 기사내용 요약 6개월 연속 5% 넘어 1982년 이후 가장 빠른 속도 휘발유, 식료품, 중고차 폭등, 13년 만에 가장 빠른 상승. 서울 뉴시스 임종명 기자. 미국 노동부는 9일 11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6.8% 상승했다고 발표했다. 월스트리트저널 등 주요 외신은 이날 미국의 11월 인플레이션이 소비자 수요 증가와 코로나19 대유행 관련 공급 제약이 충돌하면서 거의 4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전했다. 경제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는 6개월 연속으로 인플레이션이 5%를 넘은 것이며 1982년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한 것이다. 또 WSJ 측 경제 전문가들이 전망했던 6.7%보다 높고 블룸버그 통신 예측과 동일한 수치다. 또 식품과 에너지 등 변동성이 높은 부분을 제외한 이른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4.9% 상승했다. 이는 10월에 전년 대비 4.6% 상승보다 더 급격한 증가이며 1991년 이후 가장 높은 증가율이다. WSJ 측이 전망한 수치와 일치했다. 월별로 보면 11월 CPI는 전월 대비 0.8% 상승해 시장 전망치를 웃돌았다. 다만 10월 전월 대비 0.9% 상승보다는 상승폭이 다소 둔화됐다. 물가 상승은 에너지, 식료품, 중고차 등에서 크게 나타났다. 에너지 가격은 11월 3.5% 급등해 전년 대비 33.3% 상승했다. 휘발유는 58.1% 올랐다. 식료품 가격은 1년 새 6.1% 올랐고 물가 폭등의 주범인 중고차와 트럭 가격은 지난달보다 2.5% 높고 전년 대비 31.4% 상승했다. 노동부는 식품과 에너지 물가의 증가는 13년 만에 1년 새 가장 빠른 상승이라고 말했다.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1969년 이후 최저 수준을 보이고 있고 국내 총생산이 3분기 부진했던 이후 4분기에는 강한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면서 인플레이션 회복이 미국 경제의 가장 큰 문제로 남아있다. 블룸버그 통신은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기조가 빨라지면 내년 중반까지 금리 인상의 물꼬가 트일 것으로 보인다. 연간 CPI 상승률은 2022년까지 7% 선을 맴돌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망했다. 아울러 CNBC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치솟는 물가에 대한 정치적 대가를 치르고 있다고 했다. 최근 CNBC 조사에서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41%로 집계됐다. 반면 그의 경제 정책에 대한 질문에는 긍정적 답변이 37%, 부정적 답변이 56%로 나타났다. 이메일 주소.